안녕하세요. 바람의 나라 연입니다. 이번 십이월 미리 보기에서는 신수쟁탈전, 일간 레이드, 환수성장, 크리스마스 이벤트, 국립민속박물관 이벤트 등 다양하고 풍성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신규 요새 이 종이 추가됩니다. 요동 방면에서 천산산맥 거쳐 압록강 일대로 들어올 수 있는 주요 길목의 하나를 장악하던 고구려의 요새 낙난산성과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는 송화강의 동쪽에 자리 잡은 부여의 요새 동단산성입니다. 각각의 요새 점령 시 낙난산성을 정복한 자, 동단산성을 정복한 자 신규 칭호를 획득할 수 있으며 새로 추가된 두 개의 요새는 기존 요새들과 다르게 레벨 디자인이 일부 변경되는데요. 중앙지역과 양편의 강 건너길이 연결되고 연결되는 부위에 위력을 올려주는 초원석상이 추가됩니다. 원활한 전투를 위해 강 건너길의 사이즈도 확장된다고 하네요. 신수쟁탈전이 개선됩니다. 우선 매칭 개선을 위해 쟁탈전 진행 시간을 수요일, 일요일 이십일 시 십 분에서 이십일 시 오십 분으로 변경됩니다. 진행 요일이 단축된 만큼 앞으로 신수쟁탈전의 신수가 각 확률에 따라 등장하며 지급되는 보상 또한 함께 개선됐습니다. 신수쟁탈전의 입장 채널을 아흔아홉 개에서 서른세 개로 축소하여 수행자님들의 분산을 완화하고 이제는 원하는 채널을 선택하여 직접 입장하실 수 있도록 입장 방법이 개선됐습니다. 많은 개선이 이루어진 만큼 신수쟁탈전 입장 관련 화면도 함께 변경됐습니다. 플레이 개선 사항으로는 시작 최소 인원이 열여덟 명에서 영 명으로 이탈 페널티는 다음과 같이 수정됩니다. 재입장 대기시간이 추가되어 다른 채널에 입장할 때까지 대기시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기여도 시스템, 비전투 참여 시스템 등이 추가되니 수행자 여러분들께서는 개선된 신수쟁탈전에 참여하여 다른 수행자님들과 함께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간 레이드 타락한 성채가 추가됩니다. 수라의 힘을 얻고자 제물의식이 진행되고 있는 누라리혼 성채, 오타케마루에 빙의된 누라리혼을 처치해 잔혹한 제물의식을 막아야 하는데요. 수행자는 과연 침식된 이간인자들과 요괴들을 뚫고 타락한 누라리혼 성채를 구원할 수 있을까요? 수행자 여러분들이 캐릭터와 장비 외에 다양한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환수 성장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보물 등급 이상의 환수를 신규 성장 재료인 환수의 혼을 재료로 사용해 경험치를 획득하여 환수를 성장시키고 특정 레벨 이상이 되면 성장 제한이 걸리며 각성석으로 환수를 각성시켜 성장 제한을 풀 수 있습니다. 또 특정 환수 레벨을 만족한 환수는 환수 영혼석을 사용해 진화를 할 수 있습니다. 환수 성장을 하게 되면 소환 효과 수치가 상승되며 진화 시 탑승 환수는 등록 전용 효과 추가, 수호 환수는 환수 각인 효과 추가, 변신 환수는 신규 버프가 추가됩니다. 각성과 진화에 필요한 각성석과 영혼석은 다양한 컨텐츠 보상으로 지급될 예정이니 수행자 여러분들께선 환수를 성장시켜 더욱 강해져 보시는 건 어떨까요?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일 크리스마스 이벤트 월드보스가 추가되며 이벤트 맵에서 시간마다 주정뱅이 산타 보스가 소환됩니다. 산타가 소환하는 못된 눈사람과 빨간 모자 북극곰 패턴을 파괴하고 산타를 쓰러뜨리면 산타의 신상 양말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산타의 신상 양말 아이템을 사용하면 산타의 선물 가득 상자와 산타의 예비 의상 주머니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강화 촉진제, 강화 안정제, 푸근한 산타복, 산타의 하얀 수염, 빨갛게 물든 코 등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 크리스마스 이벤트 미션도 추가되니 수행자 여러분들께선 바람의 나라 연에서 풍성한 크리스마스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국립민속박물관 호랑이나라 특별전과 바람의 나라 연이 콜라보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 해를 맞이해 은혜 갚은 호랑이가 바람의 나라 연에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이벤트 임무와 일일 임무를 완료하면 은혜 갚은 호랑이 친구와 함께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이벤트 기간 내 국립민속박물관을 방문하시면 특별 외형 장비인 호건을 획득할 수 있는 지류 쿠폰도 받을 수 있다고 하오니 호랑이나라 전시도 관람하시고 특별 보상도 얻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오늘은 바람의 나라 연 십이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더욱 재밌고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 수행자 여러분들이 즐겁고 풍성한 모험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바람의 나라 연이었습니다.